유튜브에서 유용한 브레이브 브라우저, 빠르고 광고도 차단하고 즐겨찾기도 쉽게 가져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인데요. 오늘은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유튜브 실행 방법 PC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브라우저로 많이 쓰고 있는 구글 크롬이나 MS 엣지 대신 최대 3배 빠르고 광고 및 tracker까지 차단하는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소개해드립니다. PC에서 간단하게 설치하고 실행할 수 있어 설정 방법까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레이브 브라우저 설치 PC 구글 크롬 기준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PC를 캡처한 이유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들어가신 다음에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검색하겠습니다. 자, 화면 메뉴에 이렇게 뜰 텐데요. 이 브레이브 다운로드를 눌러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중간에 있는 브레이브 다운로드 Windows Vita라는 거 나와있죠. 이거 누르시게 되면은 자, 오른쪽에 다운로드 이렇게 받게 되고요. 다운로드가 다 끝나게 되면 이걸 눌러서 실제 이 파일을 실행하면 되겠죠. 실행하게 되면 다운로드 바로 받게 되는데요. 보통 2, 3분 정도 걸리니까요. 차분하게 기다리시고 끝나게 되면 설치가 자동으로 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면 이 화면이 뜨면서 프라이버시 보호가 기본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하단에 있는 브레이브로 기본 브라우저 설정을 꼭 누르시길 바랍니다. 설정 가져오기라고 뜨는데요. 자, 많이 쓰는 것도 보통 구글 크롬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선택을 했고 옆에 있는 가져오기를 누르겠습니다. 브레이브 브라우저 기본 설정 PC 브레이브 브라우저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결해서 설명드리면 가져올 프로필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자, 구글 계정이 하나인 경우에는 하나만 선택하는데 여러 개인 경우에는 모두 선택하거나 필요한 계정만 선택하면 되겠죠. 밑에 있는 프로필 가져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모두 선택하시고, 자, importing이라고 나오는데요. 조금 기다리시게 되면은 자, 브레이브 개선에 참여라고 나오는데요. 체크된 거 확인하시고요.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 화면이 브레이브 브라우저의 기본 화면입니다. 이렇게 tracker 광고 차단됨, 데이터 절약됨, 시간 절약됨 화면이 나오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다 0이라고 써 있고요. 위에 있는 지금 북마크 가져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북마크 및 설정 가져오기 나오는데요. 자, 이제 브라우저를 선택해야겠죠. 지금 인터넷 익스플로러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제 구글 크롬 사용자 이름 1이 이제 맨 위에 나온 거니까 이걸 선택한 다음에 자, 가져오기를 누르게 되면은 완료가 됩니다. 자, 북마크 표시가 나와 있죠. 그래서 북마크 바가 이렇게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브 브라우저 상세 설정 PC 브레이브 브라우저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 시작하기 있죠. 이거 보시면 중간에 시작 그룹 있습니다. 중단된 위치에서 계속하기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종료한 다음에 다시 키게 되면은 중단 화면에서 바로 켜집니다. 그래서 내가 보다가 유튜브를 멈췄다 그러면은 그 화면이 바로 열리기 때문에 좀 편하게 볼 수 있겠죠.
자, 시작하기 밑에 있는 모양을 선택한 다음에 홈 버튼 표시가 지금 사용 중지되어 있는데요. 키신 다음에 새 탭 페이지 설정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브레이브 브라우저 홈페이지로 가고요. 밑에 있는 북마크와 표시도 있는데요. 요걸 항상 아니면 사용하지 않음, 뭐 새 탭 페이지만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용하지 않음을 선택하거나 항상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항상 하면 위에 이제 북마크가 떠 있고 사용하지 않게 되면은 북마크가 안 보이겠죠. 자, 이 다음에 유튜브로 한번 접속해 보겠습니다. 들어가게 되면은 좀 특이한 현상이 나오는데요. 자, 이게 빈칸들이 나옵니다. 요게 뭐냐면은 스폰서 광고 부분입니다. 광고 부분이 아예 나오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로그인을 하셔야겠죠. 자, 구글 계정, 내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동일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광고가 표시가 안 됩니다. 이 화면은 구글 크롬으로 접속한 화면인데요. 자, 스폰서 광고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영상도 광고가 나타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네이버 접속 화면인데요. 여기 나온 광고들도 보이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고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유튜브 실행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가 멈추는 경우 상단에 사자 아이콘 눌러 브레이브 쉴드를 다시 켜는 게 좋습니다. 자, 보시면 상단에 사자 아이콘 있죠. 조그만데 여기 보시면 지금 광고 차단이 몇 개 돼 있다고 뜨는데요. 자, 다음에 대해 쉴드 활성화됨이 나와 있죠. 자, 이 부분을 끄시게 되면은 이렇게 광고가 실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키게 되면은 영상이 제대로 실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검색해 앱 설치를 하면은 동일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광고 없고 속도 빠르고요. 즐겨찾기도 쉽게 가져올 수 있다 말씀드렸죠. 자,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몇 가지를 들어가 봤더니 tracker 및 광고 차단된 게 196개라고 나와 있고요. 데이터를 5.8메가 절약했고요. 시간도 10초 절약되는 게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